단비처럼 이로운 농원, 단비나무 농원.
안녕하세요. 가뭄의 단비 같은 농업 정보를 전해드리는 단비나무농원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묻는 질문, 과연 내 밭에 두릅이 나을까? 엄나무가 나을까? 이 질문에 대해 아주 꼼꼼하게 두릅과 엄나무를 비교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두릅은 300평당 약 1000주가 적당합니다. 즉 평당 3주, 줄 간격은 1.5m, 포기 간격은 70cm예요. 조금 더 밀식하고 싶다면 두둑을 2m로 만들고 두 줄 심기도 가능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 밀식을 하면 초기 수량은 많지만 시간이 지나면 대가 가늘어지고 결국 상품성이 떨어져 수익이 낮아집니다. 엄나무는 300평 기준 700에서 800주가 적당해요. 줄 간격은 1.5m, 포기 간격은 1m입니다. 민엄나무는 밀식도 가능해서 1m 간격으로 촘촘하게 심어도 괜찮습니다. 다음은 가격 비교입니다. 두릅은 1년생 묘목이 3,000원에서 3,500원, 종근은 1kg에 30,000원에서 35,000원, 그리고 키로당 60에서 70주 분량이 나옵니다. 엄나무는 2년생 묘목을 많이 심지만 1년생 민엄나무는 4,000원 내외, 가시엄나무는 2,500원에서 3,500원이면 구할 수 있어요. 종근은 1kg당 65,000원에서 80,000원 선이고 양은 두릅 종근이랑 비슷합니다. 대량 재배할 경우엔 1년생 묘목이나 종근을 심는 게 가장 경제적이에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포인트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내 땅에 맞는 작물은 무엇인가입니다. 두릅은 천근성 작물입니다. 천근성 작물이란 뿌리가 깊이 뻗어 들어가지 않고 지표면의 근처에 얕게 분포하는 작물을 말해요. 두릅은 뿌리가 깊게 안 뻗고 지표면에서 10에서 15cm 정도 얕게 퍼집니다. 그래서 물이 조금만 고여도 뿌리가 무르고 썩고 그리고 잎고 역병균과 같은 병원균에 쉽게 감염됩니다. 일단 감염되면 뿌리가 검게 썩고 죽게 되는데요. 전염도 빨라서 밭 전체가 순식간에 초토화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점토질이 많은 땅이라면 두릅은 거의 안 됩니다. 그래서 두릅 재배의 핵심은 첫째도 배수, 둘째도 배수입니다.
만약 평지라면 배수구를 잘 파주셔야 하고 경사면에는 물이 위에서 흘러 넘치지 않도록 배수로 확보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60cm 이상 높이로 두둑을 올려서 한 줄 심기를 하셔야 돼요. 엄나무도 잎고엽병에 걸리긴 합니다. 하지만 두릅보다는 훨씬 강하고 전염 속도도 느립니다. 점토질이 다소 있는 경사면이라도 밭 위쪽으로 배수로만 잘 확보해 준다면 큰 문제 없이 재배 가능하고요. 평지라면 두릅처럼 두둑을 만들고 배수 잘 되게 해주면 충분합니다. 이제 수익성도 봐야겠죠? 최근 5년간 공판장 경매 가격을 보면 2024년 기준 두릅은 1kg 최고 47,500원까지 나왔습니다. 보통 3만원대 중후반으로 가격 형성이 되고요. 놀랍게도 4월 하순에는 4만원대 후반 가격을 받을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두릅 가격으로선 굉장히 이례적이고 그만큼 상품성이 있는 두릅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있다는 증거입니다. 반면에 엄나무순, 흔히 개두릅이라고 하죠. 2024년 기준 1kg당 24,000원에서 27,000원대에 낙찰됐습니다. 두릅보다는 가격이 낮지만 엄나무순은 평당 생산량이 두릅보다 1.5에서 2배 정도 많습니다. 즉 생산량에서 앞서기 때문에 수익성 면에서는 두릅과 거의 비슷하거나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배수가 잘 되는 밭, 특히 경사지라면 두릅 추천. 배수가 걱정되거나 평지에서 농사를 짓는다면 엄나무가 더 안전하고 안정적. 가격 측면에서 두릅이 더 높지만 엄나무는 생산량이 많아 수익성에서 크게 밀리지 않는다는 점. 결국 내 땅에서 배수 조건과 관리 여건, 그리고 장기적인 재배 계획에 따라 작물을 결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저희 단비나무농원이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